예, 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송구영신의 시간입니다. 지난 한 해 변함없는 성원과 지지 보내주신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충남의 발전과 도민의 행복에 힘써주신 김명선 의장님과 도의원님 여러분께도 고마운 인사를 드립니다. 황명선 시의 시군, 시장군수협의 회장을 비롯한 십오 개 시장군수님, 황천순 시군의 의장단 회장님 비롯한 십오 개 시군의 의장님 여러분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정론직필의 정신으로 지역사회 공론의 장을 만들고 충남도정을 함께 이끌어주신 언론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전환의 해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는 디지털 사회와 탄소 중립으로의 전환을 가속화시켰습니다. 점점 더 벌어지는 양극화 불평등은 고비용 각자 도생 사이에서 저비용 상생 연대 사회의 시대적 전환을 촉발했습니다. 변화와 발전의 축도 국가에서 지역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충남도정은 이런 거센 전환의 파도를 맞아 역동적인 충남의 물결을 만들어내고 시대적 과제를 수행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천이십 년 도정 성과와 이천이십이 년 도정 방향은 바로 더 행복한 충남이 대한민국 중심으로 나아가기 위한 삼백육십오 일간의 운항일지이자 앞으로의 항해도입니다. 이백십만 도민과 함께 나아간 이천이십일 년 충남도정의 궤적을 자부심과 자신감으로 말씀드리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충청남도의 과거와 미래, 성과와 과제를 치밀한 현미경과 원대한 망원경, 망원경 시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충남도정은 대내의 위기와 기회 속에서 충남 발전을 위한 새로운 기반을 마련하고 코로나 대응과 각종 숙원사업 해결로 대한민국 중심을 향해 힘껏 도약했습니다. 먼저 코로나 대응에 주력하고 민생경제 회복에 집중했습니다. 감염병 관리과를 신설하고 의료 역량을 확충하는 한편 신속한 백신 접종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 등에게 각종 자금을 지원하여 민생경제 피해를 지원하고 지역화폐 발행과 충남형 배달앱 도입, 소상공인 사회보험료 지원을 통해 민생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다음으로 환황해권 중심의 교통물류망을 확충했습니다. 도로 분야에서는 제이 차 국가도로망 계획에 태안축과 보령부여축을 신규 반영시켰으며 가로림만 국도 삼십팔 호선 노선 승격과 보령 해저터널 개통 등 서해안 도로망의 큰 그림을 완성했습니다.
철도 분야에서는 수도권과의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서해선, 경부선, ktx 직결과 장항선 전구간 복선 전철화 결정을 이뤄냈습니다. 항공 분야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예태, 예타 대상사업 선정과 이천이십이 년 기본계획 용역비 반영을 관철시키며 충남 서산공항 건설 사업을 현실화했습니다. 끝으로 도민의 오랜 숙원에도 가시적 성과를 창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정부 예산에 가로림만 해양정원 설계비 삼십오억 원을 반영시켰으며 케이비에스 업무 협약을 통해 미디어 교육센터와 인재개발원을 결합한 신개념 방송국 건립을 가시화했습니다. 지역자금 선순환과 금융양극화 해소를 위한 충청권 지방은행 설립에 충청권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삼십 년 숙원 사업인 안면도 관광지 조성 사업을 다시 정상 궤도에 올려놓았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 년 충남은 당면 과제인 코로나 극복과 교통망 확충, 숙원과제 해결에 총력을 기울이는 한편 민선칠기 충남의 중장기 과제 추진에도 전력을 다했습니다. 민선칠기 사 년차에도 더 행복한 충남, 대한민국 중심이라는 일관된 도전 비전을 목표로 복지와 경제가 선순환하고 풍요롭고 쾌적한 도민의 삶을 구현하는 사 대 행복과제 추진에 매진했습니다. 첫째, 삼 대 위기 극복으로 더 행복한 복지 충남을 구현했습니다. 더 행복한 주택 꿈비채 분양, 공공산후조리원 설립, 표준보육료 전액지원 추진, 도립대 무상교육 결정 등 저출산 극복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어르신 놀이터 조성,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부터 장애인, 국가유공자 유족에 이르기까지 버스비 무료화 사업 추진, 확대, 참전 명예수당 지급, 노인 일자리 사업 확대 등 보다 포괄적인 시각으로 고령화 문제에 접근했습니다. 전국 최초 양극화 해소위원회 구성, 청년 미래비전 선포 및 청년 정책 강화, 장애인가족 힐링센터 건립 추진, 사회복지 종사자 처우 개선 등 양극화의 속도와 범위를 줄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둘째, 활력이 넘치는 더 행복한 경제 충남을 구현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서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새로운 성장동력 창출에 힘쓰고 코로나 장기화로 취약해진 민생경제의 안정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천안아산 ktx 역세권 알앤디 집적지구 육성, 충남 탄소저감 건설소재 특구 지정 등 신산업 생태계를 구축하고 국내 기업 칠백십일 개사 오조 삼천억 원을 유치하여 만 오천 명의 고용을 창출했으며 외투기업 십 개사 삼억 천오백오십만 불을 유치하여 육백육십삼 명의 고용을 창출했습니다. 적극적인 수출 지원으로 삼십 개월 연속 수출 전국 이 위, 무역수지 전국 일 위 이상을 지키며 대한민국 수출과 경제 회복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또 고용, 또한 고용안정 선제된 패키지 지원과 공동근로복지기금 마련으로 노동존중사회 조성에 심혈을 기울이고 수요자 중심 맞춤형 원스톱 고용서비스를 제공하여 전국 삼 위 고용률 육십오 점 사 퍼센트를 유지했습니다.
이공삼구 충남 농정 미래비전을 선포하고 환황해권 중심항만을 조성하여 지속가능한 농업, 농어촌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셋째, 여유롭고 풍요로운, 여유롭고 풍요로운 더 행복한 문화 충남을 구현했습니다. 올해는 어느 해보다도 문화 분야의 성과가 두드러진 해였습니다. 충남 이공삼구 문화비전의 실행력을 확보하면서 도립미술관, 충남 스포츠센터 등 충남의 대표 문화체육 인프라를 차질 없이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 거주의 가입자 이십만 명 돌파와 함께 내포 문화숲길 국가숲길 지정, 서천갯벌 유네스코 등재, 해미 국제성지 지정 등 충남의 자연과 문화유산이 국내에서 대내적인 인정을 받았습니다. 넷째, 쾌적하고 안전한 더 행복한 안전환경 충남을 구현했습니다. 우리 도는 가장 먼저 자치경찰위원회를 구성하여 민생치안체계를 선도적으로 확립하였으며 대규모 재난 발생에 대비한 이재민 구호체계를 구축했습니다. 또한, 또한 신기후체제의 모범사를 만들고 청정에너지 전환을 선도했습니다. 삼월에는 문재인 대통령을 모시고 충남 에너지 전환과 그린뉴딜 전략을 발표하여 그린경제 선도 모델을 제시하였고, 오월에는 피포지 서울 정상회의, 시월에는 제이십육 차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와 언노트연합 지역 포럼에서 충남의 탈석탄 정책을 소개하며 국제기후 네트워크를 주도, 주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백억 원을 목표로 정의로운 전환기금 조성을 시작했으며 블루수소 생산 플랜트 구축, 협약 체결 등 깨끗하고 안전한 에너지 전환을 위한 실질적 성과도 거두었습니다. 코로나라는 미중의 위기 앞에서도 충남도정은 더 행복한 복지, 경제, 문화, 안전환경 충남을 향한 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모범적인 지방정부로서 도민 누구나 양질의 삶을 누리는 더불어 잘 사는 충남을 구현해왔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은 현 정부와 민선 칠기 충남, 그리고 새 정부와 민선 팔기 충남이 서로 교차하는 해입니다. 또한 코로나의 터널을 벗어나 일상을 회복하는 첫 해가 될 것입니다. 위기와 계기가 상존하는 이천이십이 년에 충남은 도정의 전열, 전열을 재정비하여 대한민국과 지역의 새로운 미래를 위한 변화의 흐름을 지속하겠습니다. 첫째, 환황해권 중심지 육성을 위한 숙원사업 해결에 매진하겠습니다. 충남 서사민항 건설과 충남 혁신도시 완성, 부남호 역간척과 서천 브라운필드 생태 복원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탈석탄 지역 대체산업 발굴, 육사이 논, 논산 이전과 국방산업 클러스터 조성에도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보령머드 엑스포, 계룡세계 군문화 엑스포 등 메가 이벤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고 안면도 관광지 개발 사업도 차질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둘째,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사 대 행복과제도 고도화하겠습니다. 더 행복한 복지, 경제, 문화, 안전환경 충남을 위해 전국 최초 어린이집에서 고등학교까지 백 퍼센트 무상 보육, 교육, 급식 추진, 전연령 표준 보육비 지원, 십팔 세 이하 버스비 무료화, 충남 관광재단 개소, 한국유교문화진흥재단 진흥재단 출범 추진, 천안아산 ktx 알앤디 집적지구 활성화, 디스플레이 소부장 특화단지 육성, 재난안전 전문기관 설립 추진, 탄소중립 연수원 건립 등 민선 칠 기 충남 고유 정책과 사업을 심화 발전시키겠습니다. 셋째, 대한민국과 충남 미래발전 과제를 국가정책으로 승화시키겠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양극화 등 삼 대 위기 극복 시책과 탄소중립 정책 등 민선 칠 기 충남의 도전과 혁신을 국가정책에 충분히 반영하겠습니다. 충남의 더 행복한 주택과 친환경 농산물 무상급식, 무상보육을 전국적으로 확대하여 저출산의 반등을 이루고 교통약자 대중교통 무료화와 농어민수당 국가정책화, 권역별 장애인가족 힐링센터 건립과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인건비 지급 개선을 통해 양극화의 근원을 걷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로운 탄소중립 전환체계 구축과 송전선로 주변지역 갈등 해소 제도 개선, 금강하구 해수 유통 및 생태복원 추진을 통해 환경권 보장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도민 안전과 탄소 중립, 미래산업 육성과 관광혁신, 균형 발전과 교통망 확충 등 국가와 충남의 상생 발전을 위해 함께 추진할 과제들을 새 정부의 지역 공약으로 관철시키겠습니다. 충남 혁신도시 완성, 중부권 거점 국립 재난전문 종합병원 설립, 환황해 수소에너지 메카 조성, 친환경 미래 모빌리티 핵심 거점 조성, 글로벌 해양 레저 관광도시 조성, 미래의료 신산업 클러스터 조성 등 사업 타당성이 높은 지역 공약을 명확히 하고 이행력을 제고하기 위해 중앙부처와 지속적인 소통과 협업에 앞장서겠습니다. 넷째, 철저한 방역관리 기초한 일상회복을 선도하겠습니다. 우한기문 수용, 해수욕장 방역 모델 등 K방역을 이끌고 있는 충남이 일상회복 역시 선도하겠습니다. 백신 접종률 확대와 안정적 조사 치료체계 구축을 통해 철저한 방역관리를 추진하고 맞춤형 지원과 생활문화 인식 전환을 통해 점진적이고 포용적인 회복을 달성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은 민선 칠 기 마지막 해이자 피파 월드컵이 개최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축구 경기에는 시작하고 오 분, 끝나기 전 오 분을 조심하라는 유명한 격언이 있습니다. 게임의 성패가 대부분 이 시간대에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민선 칠 기 종료 휘슬이 울리는 그 순간까지 저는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 강인한 정신력과 집중력으로 충남의 미래를 이끌겠습니다.
민선치의 결실을 거두기 위해 있는 힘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된 민선치기 충남과 이백십만 도민이 하나 된 팀플레이는 이천이십이 년에 더 행복한 충남, 대한민국 중심이라는 승리로 다가올 것입니다. 도민 여러분의 진심 어린 성원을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손을 꼭 잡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남은 한 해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라며 다가오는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